자, 여러분들 이어서 그럼 이항정리를 적용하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앞서 정리했던 것을 다 우리가 이제 지우고, 다 지우고, 다 지우고, 간단 예에서부터 우리가 좀 더 복잡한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죠. 간단 예부터 해볼게요. 자, 위에 보시겠지만 a 플러스 b의 4제곱을 전개해보자. 그럼 여러분들은 전개 어렵지 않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A만 4번 뽑힐 수 있고 b는 빵번 써주자면, 그 다음 A는 3번 뽑힐 수 있고 B는 1번 뽑힐 수 있죠. A가 2번, B 2번. 그 다음에 A 1번, B 3번, 그 다음에 A 빵번, B 4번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뭐가 들어간 거예요? 4개 중에서 C가 빵번 있으니까 4C0. 자, 4제곱인데 4제곱에서 B가 1번이니까 4C1, 4C2, 4C3, 얘는 4C4 이렇게 되겠죠? 이거 계산하면 1이잖아요. 얘는 4, 얘는 4, 3, 2, 1이니까 6, 이거는 4, 1 이렇게 되죠? 정리하면 그래서 뭐가 돼요? A 4제곱, 그 다음에 4A 세제곱 B 플러스 6A제곱 B제곱 4AB의 세제곱, 그 다음에 B의 4제곱. 이렇게 우리는 이항정리에 의해서 항이 두 개인 것의 어떤 거듭제곱도 이렇게 쉽게 정리해낼 수가 있다. 이항정리의 가장 기본이었고, 자, 두 번째 예제 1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할 건데, 자, 이런 거 풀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에 뭐가 제일 거슬리냐면 마이너스 이런 게 거슬려요. 그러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이 부분을 두 덩어리의 더하기 항, 2항으로 표현하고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당연히 3a가 들어갈 거고, 이 동그라미에는 마이너스 b 부호까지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전개를 똑같이 우리가 아는 대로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자, 이게 풀이 과정을 한번 볼게요. 풀이 과정을 보면 어때요? 자, 3a의 4제곱 마이너스 b의 0제곱, 그 다음에 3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1제곱, 3a의 2제곱 마이너스 b의 2제곱, 그 다음 뭐예요? 3a의 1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3a의 0제곱 마이너스 b의 4제곱 이렇게 틀을 잡아주고, 그 다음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항정리의 4C0부터 4C1, 4C2, 4C3, 4C4까지 이렇게 계수를 해준 다음에 그것을 조합의 공식에 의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1, 4, 6, 4, 1 이렇게 나오더라.
그 다음에 어떤 부분도 이제 정리해 줘야 돼요? 어떤 부분도? 그렇죠. 이 부분도 좀 더 정리해 줘야 되겠죠? 3a를 4번 곱했어. 그럼 뭐가 돼요? 3a를 4번 곱했으니까 3의 4제곱, 3의 4, 81이죠. 81, a의 4제곱이고 마이너스 b 0제곱은 1인 거잖아요. 이거 정리해주고 3a의 세제곱은 27a 세제곱 마이너스 1의 b니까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 부분도 9a 제곱 마이너스 b를 두 번 곱하니까 b제곱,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3a 마이너스 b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3a 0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b의 4제곱이니까 b의 4제곱, 이렇게 한 다음에 다 싹 정리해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수는 계수대로, 문자는 문자대로, 숫자는 숫자대로 계산하고 부호는 부호대로 계산하고 문자는 문자대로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매번 할 때마다 이렇게 전개를 하는 것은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문제들은 뭐만 주로 물어보냐면 이 전개식 중에서 특별한 이 특수항의 계수만을 물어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그럼 이 특수항을 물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뭐를 알아야 돼요? 일반항을 알아야 되겠죠. 일반항을 안 다음에 특수항으로 접근하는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먼저 풀어보면, 자, 여기다 밑에다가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얘를 다시 풀어볼게요. 2x-y의 6제곱의 전개식 중에서 뭐를 x 4제곱 y제곱 항의 뭘 물어본다? 계수만을 물어본다. 이런 식의 문제가 많은데, 그럼 우리가 먼저 뭐를 구하자고? 일반항을, 이것의 일반항을 구해봐. 일반항은 어떻게 되는 거냐는 거죠. 그럼 우리가 얘를 2x와 마이너스 y를 더하기로 연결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표현돼야 되겠죠. 동그라미 r제곱, 얘는 뭐예요? 6 마이너스 r제곱일 거고 여기는 뭐예요? 6cr, 이게 일반항이잖아요. 맞습니까? 네모에는 2x가 들어가 있을 거고 동그라미에는 마이너스 y가 들어가 있겠죠. 이게 바로 일반항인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x제곱 y의 2, x 4제곱 y의 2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r이 뭐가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R이 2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R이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부분은 6C2가 될 거고 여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x, 2x의 몇 제곱에 6 빼기 2가 되니까 4제곱. 그럼 얘는 마이너스 y의 2제곱 이렇게 될 거잖아요. 따라서 x 4제곱 y제곱 항의 계수는 여기 숫자를 형성하는 부분만 다 뽑아내면 되겠죠. 바로 어떤 부분이에요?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뽑아내보면 6C2 곱하기 2의 4제곱 마이너스의 2제곱이니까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의 2제곱, 이 부분이 바로 계수가 되겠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6, 5, 2, 1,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없어지고, 그럼 계산하면 샤샥 날아가니까 3, 6, 5, 30, 2는 4, 2, 8, 8, 3, 240. 이게 바로 계수가 되겠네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분수 형태로 두 번째 예와 같이 분수 형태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당황할 필요가 없이 그대로 일반항을 따라가면 되겠어요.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2의 5제곱의 전개식 중에서 x4제곱 항의 계수를 물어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 2항 하나, 둘 이것의 덧셈으로 표현하고 이것의 일반항을 먼저 뭐 해보자? 찾아보자. 자, 일반항을 찾아볼게요. 일반항을 찾아보자. 그러면 뭐야? 네모와 동그라미가 있는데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동그라미 r제곱. 그럼 네모는 5 빼기 r제곱, 여기는 ncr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안에 뭐 들어요? x제곱이 들어가고 여기는 마이너스 2 하고 x 뭐 분수로 쓸게요. 네, 다시 쓰자. 자, 다시 쓰면 이 동그라미 부분은 어떻게 돼요? 그냥 그대로 쓸게요. 마이너스 x분의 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자, x 4제곱이 돼야 돼. 얘가 x 4제곱항이 돼야 돼요. 얘가 x의 4제곱항이 되려면 r이 어떠해야 하는 거죠? R이 어떠해야 되는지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자, 이 변수 부분만을 가져와 볼게요. 그럼 뭐예요? X제곱 이것의 5-r제곱이고, 그 다음에 x의 x분의니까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변수 부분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계수 부분은요. nc, 여기 n이 아니고 5라고 써야 되겠죠. 5c r에 마이너스 2의 r, 이 부분이 마이너스 2의 뭐야? 마이너스 2의 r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바로 변수 부분이고, 이 계수 부분이고, 얘가 변수 부분이잖아요. 자, 변수 부분을 좀 더 정리해 보면 이렇게 됩니까? X의 10-2r, 그 다음에 x의 마이너스 r이니까 x의 10-3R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 10-3R이 4가 돼야 돼, 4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R은 얼마인 거야? 2가 되면 되겠네요. 아, 그럼 다 찾았네요. 그럼 이 계수라고 하는 것은 요 부분을 이 계수 부분에 R 자리에 2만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됐죠? 그러면 정리를 마무리 지으면은 자, R이 얼마? 2가 들어간다. 그러면 5C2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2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부분을 정리하면 5, 4, 2, 1, 2를 두 번 곱해서 4 날리고 5, 4, 20, 답은 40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분수 형태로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그 특수항의 일반항을 먼저 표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특수항의 계수에서 그 특수항이 되게 하는 R을 선택해 준 다음에 계수를 형성하는 부분을 다 뽑아내서 그 R의 값을 대입하면 바로 그 특수항의 계수가 되는 겁니다. 자, 정리가 되십니까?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온라인 강의로 해주기는 좀 더 심화된 문제이기 때문에 case by case를 좀 더 따져야 되는 거라서 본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같이 다뤄보는 걸로 하고 시간 관계상 이것은 여러분들이 미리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좀 더 수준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부분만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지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n제곱, 이거는 이항계수가 이항정리입니까 아닙니까? 이항정리가 아니죠. 항이 몇 개니까? 3개니까. 하지만 우리가 여긴 얘도 전개가 쫙 되겠지만 우리가 전개가 되겠지만 일반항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 일반항이라고 하는 것은 A, B, C가 있는데, 자, A는 예를 들어서 먼저 일단 특수하게 해볼게요. 특수하게 여기에 뭐 몇 제곱 있다고 하냐면 5제곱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A가 만약에 두 번, B가 두 번, C가 한 번 뽑힌 이것의 계수라고 하는 것은 A 두 개, B 두 개, C 한 개를 나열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5팩, 그 다음에 2팩, 2팩, 1팩 이렇게 되는 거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했죠. 이게 조합으로 이제 기호로 표현되지 못할 뿐이죠. 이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일반화시켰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n제곱이라고 하면 우리가 A에 예를 들어서 B, C가 있는데 P제곱, Q제곱, R제곱을 표현할 수 있고 당연히 P제곱과 Q제곱과 R제곱, PQR을 다 더하면 바로 이 N이 나와줘야 되겠죠. O가 아니고 N이에요.
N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랬을 때 이 계수가 어떻게 형성되냐 하면은 전체는 우리가 n개니까 n factorial, 그 중에서 a가 몇 개? p개, b는 q개, c는 r개이기 때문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개념으로 계수가 결정되니까 p팩, q팩, r팩 이렇게 해서 일반항을 갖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항정리의 유도 과정들을 생각하면서 확장된 항이 여러 개인 상황에서의 우리가 전개식의 일반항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개되는 것을 어렵지 않게 받아들이기를 바래요. 그러면 이제 쉬운 거예요. 자, 이 전개식 중에서 x 몇 제곱, x제곱, y 1제곱, z 5제곱 이것의 계수를 구하라고 한 것은 결국에는 x가 몇 개, x 2개, y 1개, z 5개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것을 나열하는 방법의 수만큼 계수가 결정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8팩 나누기 2팩, x 2개니까 y 1개니까 1팩, z는 5개, 5팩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뭐가 되겠어요? 위에 8, 7, 6, 2, 1 이렇게 해서 뭐 여기를 계산하면 3, 그러면 뭐 7, 8, 56 곱하기 3이니까 5, 35, 6, 38이니까 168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같은 이유로 자, 1번도 1번은 생략을 할까요? 1번도 그냥 풀어보죠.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의 이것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뭐라고 했으니까 이것의 중에서 일반항을 찾아야 되겠죠. 일반항을 찾아야 되겠어요. 일반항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5팩 그 다음에 일반항은 5팩이고 그 다음에 x제곱이 몇 개? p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x가 얘를 한 덩어리 취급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이 덩어리들을 생각하면서 마이너스 x는 q개, 그 다음에 플러스 3은 r개 선택될 수 있고 당연히 p와 q와 r은 다 합해서 5가 되어야 하죠. 자, 이럴 수 있는 가지수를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수준이 조금 더 있을 수 있어. 그러면 PQR, 가능한 PQR 순서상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여기는 그러면 P팩이 되겠죠. 그 다음에 Q팩이 되고 R팩이 되겠어요. 자, PQR 순서상을 생각해 볼게요. PQR 순서상. 그래서 이게 뭐가 되게 하는 x의 5제곱이 나오게 하는, x의 5제곱이 나오게 하려면 자, p가 몇 개이면 되겠어요? p가 일단 기본적으로 p를 2개, 가장 센 것부터 해볼게요. p가 2개이면은 4제곱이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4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의 q제곱이니까 q는 1제곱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r은 다 합해서 5가 돼야 되니까 2가 되어주면 되겠네요. PQR 순서상이 2, 1, 2면은 x 5제곱항이 나오네요. 자, 또 나옵니까? 이제 P가 몇 개라고 생각해 볼까요? P가 한 개라고 하면 x제곱에서 x제곱이 될 거고, 그럼 Q는 몇 개일 수 있어요? x제곱인데 x5제곱이 되니까 Q는 당연히 3차가 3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R은 다 합해서 1이 5가 돼야 되니까 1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다음에 P는 몇 개일 수 있어요? 0제곱일 수 있죠. 그러면 이 x제곱의 0제곱이기 때문에 나오지 않죠. 변수는 없고. 그럼 마이너스 x가 몇 제곱? 5제곱이어야 되죠. 5제곱이어야만 하죠. 그럼 r은 뭐여야 돼? 다시 0이어야 되네. 이 세 가지 케이스에 의해서 우리는 x5제곱항이 x5제곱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2, 1, 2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계수는 5팩, 2팩, 1팩, 2팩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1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나오죠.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마이너스 1이 나오고, 그 다음 요 부분에서 뭐가 나와요? 3의 2제곱이 나올 거고, 좀 지저분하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1, 3, 1에 의해서 5팩, 1팩, 3팩, 1팩 하고, 그 다음에 Q가 3이니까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네요. 그럼 그래봐야 마이너스 1이잖아요. 세제곱이라고 쓸게요, 일단은. 그 다음에 R은 1이니까 3의 1제곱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으로 5팩에서 자, 0팩, 5팩, 0팩 이렇게 하고, Q가 5니까 마이너스 1의 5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뭐 3의 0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계산을 하면 좀 지저분해요. 지저분한데 한 번만 계산해 볼게요. 밑에 건 여러분들이 하세요. 지저분하니까 나중에 모르면 질문하고. 이 부분 계산하면 어때요? 5, 4, 3, 2, 1 하니까 샤샥 2, 5, 20, 30. 30이고 여기 마이너스 1 나오고 3, 3, 5니까 9, 3, 27, 마이너스 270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요, 5, 4가 되네요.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나오고 3이 나오네요. 5, 4, 20, 3, 2, 6, 마이너스 60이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부분은요, 요 부분은 어떻게 돼요? 이게 날라가고 마이너스 1이네요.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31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331 나오죠? 지저분하죠? 하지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항이 두 개 이상인 것도 풀 수가 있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결국에는 PQR 순서상만 여러분들이 x의 6제곱이 되게 잘 케이스를 나눠서 우리가 이 계수 부분들을 계산해서 정리하면 되겠는데 조금 지저분해 보이죠? 한번 시도해 보시고 우리가.